내가 바랐던 외부의 인정과 사랑은 결코 외부에서부터 오지 않습니다. 내 내면으로부터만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오로지 나만이 그것을 충족시켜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사는 삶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얼마 전에 저에게 문의를 주신 분이 계셨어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데 충분한 돈이 벌리지 않는다. 이럴 때 나는 하고 싶은 일을 계속 해야 되는지 혹은 하기 싫은데 돈을 벌기 위한 일을 해야 되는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데도 돈이 벌리지 않는다면 어떤 것을 들여다보아야 하는지 설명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무의식을 고스란히 반영시켜주는 현실 속에 살고 있습니다. 내가 의식적으로는 알아차리지 못해도 내 무의식에 내가 기억나지 않는 유년 시절에 경험한 무언가의 무의식이 억눌려 있다면 그것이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 내 눈앞에 현실로서 나타나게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돈을 벌 수 없는 경우, 그러면 우리는 어떤 무의식을 들여다보아야 할까요? 이때 하고 싶은 일을 계속 한다, 혹은 하기 싫은 일을 하면서 돈을 그냥 번다. 이 두 가지 모두 정답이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는 많은 분들의 경우 내가 그러한 내 자신을 인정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나의 서비스에 대한 금액을 청구를 했을 때 그 돈을 내가 얼마나 마음 편하게 잘 받아들일 수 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내가 어릴 적부터 공부나 무언가를 잘 하지 못했거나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서 놀았을 뿐인데 부모님으로부터 계속 그것을 하면 안 된다는 말을 들었거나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것을 할 때 부모님으로부터 어떠한 반응을 얻었는지 살펴보세요. 그리고 친구들이나 선생님으로부터 어떠한 반응을 받았는지를 살펴보세요. 내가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앞에 나가서 발표를 했는데 친구들이나 선생님이 나에게 무안이나 수치심을 준 기억은 없는지, 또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성적이 잘 나오지 않지는 않았는지, 내가 어린 시절에 끊임없이 타인과 비교하면서 나 자신에 대한 부족함을 느끼지는 않았는지 말이죠. 정답은 바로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들여다보면 좋은 것은 내가 부모님에게 내가 원하던 사랑과 인정을 받는 경험을 했는지, 나의 인정 욕구가 충족되는 경험을 했는지를 들여다보시면 좋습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에 경험한 결핍은 성인이 되어서 다양한 방식으로 현실로 드러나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사람에게 사랑을 받지 못하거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돈을 계속 빼앗기게 되거나, 혹은 내가 일을 하면서도 계속 보상으로 인정받지 못한 경험을 하지는 않았는지, 이것들을 차근차근 들여다보시고 살펴보시다 보면 모든 것의 뿌리가 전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원하는 사랑의 양만큼 또는 내가 원했던 사랑의 형태로서 부모님에게 사랑받지 못했다는 기억으로 말이죠. 예를 들자면 첫째의 경우, 그리고 3남매인데 내가 중간에 낀 둘째다, 이런 경우에도 이러한 결핍의식이 강할 수 있습니다. 나 혼자 애정을 받고 있다가 동생에게 어린 시절에 내가 기억나지 않아도 그 애정을 빼앗긴 느낌을 받았다던가, 혹은 내가 3남매 중 둘째여서 내가 원하는 만큼 나는 한 번도 사랑받아보지 못했고 주변의 눈치를 끊임없이 보면서 살아와야 했다거나, 혹은 내가 부모님으로부터 어릴 적부터 물리적 또는 정서적으로 학대를 당하면서 컸을 경우에도 우리 내면에는 커다란 결핍이 자리하고 있게 됩니다. 사랑받지 못한 경험, 즉 내면의 결핍의 기억은 다양한 결핍을 경험할 상황으로 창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내면에 이러한 결핍의 뿌리의 기억을 찾은 다음 내가 그것을 끊임없이 인정해 주세요. 자기 사랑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미 성인이 되었기 때문에 내 내면 아이를 들여다보고 살펴주고 돌보아 줄 수 있습니다. 내가 바랐던 외부의 인정과 사랑은 결코 외부에서부터 오지 않습니다. 내 내면으로부터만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오로지 나만이 그것을 충족시켜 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만약에 외부적인 상황에 대한 좌절감 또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분노, 미움, 원망을 반복적으로 경험하고 있다면 그것을 먼저 들여다보시고 이 감정을 해소해 주시면서 내가 어린 시절에 겪었던 그 결핍의 기억으로 들어가서 내가 사랑받고 싶었던 욕구, 인정받고 싶었던 욕구를 느껴주시면서 내가 나에게 사랑을 보내주세요. 그 기억으로 들어가서 그 감정을 느끼면서 치유를 하셔도 좋고, 혹은 그 기억을 떠올렸을 때 내 몸 안에서 어떤 감각이 일어나는지 살펴보시고 그것을 느껴주시면서 바로 내 몸의 통증이나 긴장감이 느껴지는 그 부위에 나의 사랑을 계속 보내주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작업들은 잠깐 해서 되는 과정이 아니에요. 적어도 몇 년 정도의 꾸준한 노력, 그리고 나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내가 어린 시절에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그 경험을 반복해서 했는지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최소한 내가 고통을 겪었던 그 시간만큼 내가 나에게 계속해서 사랑을 주어보세요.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쉽게 풍요를 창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내가 어떤 것을 하면 좋은지에 대한 영감을 훨씬 더 수월하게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나를 괴롭히던 나의 무의식이 정화되면 내가 무엇을 정말로 원하는지 혹은 내가 다음에 무엇을 하면 좋을지 그것에 대한 답을 계속해서 내면에서 느낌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